바로 이 맵이지.
Let's go.
우리가 오! 뭐야? 저리가 지에이아이 안 죽었어 에이아이?
For real?
오, 죽을 뻔. 야, 죽을 뻔. 오. 오!
Whoa, whoa, whoa!
오! 오, 죽을 뻔. 오, 날 쏴? 그럼 날 쏴? 에이아이도 쫓기고 있구만.
Oh yeah, turning up the. Don't do that.
어. 꺼져라! 도와줘! 나 진짜 에이아이.
I'm balling.
<laughs> 죽어라!
Oh yeah, turning up the box.
오, 뭐야! 야, 이씨!
Oh my God!
오, 얘 진짜 살려줬더니만. 잠깐만.
오케이.
어.
무슨 애들이 천재 안에서.
그치. 내가 먹어야 돼, 일단. 나 죽이지 마.
안 돼, 안 돼.
배신하지 마, 진짜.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 저리가. 이거 다 먹어야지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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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 거야. 어, 지금 거 봐. 짜! 오! 한 대도 안 맞았단 말이야?
I'm on top of my game.
야채!
Win!
아, 올 건데?
뭐야? 뭐야, 여기, 어. 오지 마. <laughs> 와, 뭐야, 오! 오. 해. 안 되지! 오!
어떡하는데?
오, 안 돼! 오!